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행마루농원입니다. 자, 은행마루 시청, 시청자 여러분, 자, 고추농사 정말 애정 가득한데, 아, 작년까지 멀쩡했던 열매가 올해는 알 수 없는 구멍 한 방에 무너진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 오늘 영상에서는 자, 과실 속으로 숨어 어, 약, 약조차 통하지 않는 담배나방 애벌레를 완벽하게 잡는 솔루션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피해는 고추 안에서 열매를 갉아먹고 오염시킵니다. 이에 따른 피해는 상품성 저하, 무름병, 연부병이라고 하죠. 부패, 낙과 성충당 최대 칠백 개의 알을 낳고 한 애벌레당 열 개 이상의 과실 파괴를 합니다. 즉 초기 방제만 제대로 해도 피해는 크게 줄일 수 있는 상황입니다. 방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실전적인 대응으로 한랭사 차단이 있습니다.